업그레이드 Your Life, 여러분들의 일상을 업그레이드하는 이곳 코칭룸의 저는 코치 서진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제 이야기들 잘 들어주고 계시죠? <laughs> 네. 여러분들께서는 말을 잘한다, 대화를 잘한다 라는 거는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세요? 어떤 분들은요, 되게 많이들 유창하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남들이 지루하지 않게 잘하는 것. 이거를 대화를 잘 한다, 말을 잘하는 법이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크세요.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요. 그런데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잘 이야기가 통했다. 낯선 사람, 또 내가 친한 사람들과 대화가 잘 통한다. 말이 조금 서로 빨리빨리 알아듣고 그 다음에 나를 이해해 주는 것 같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을 잘 생각을 해보면요. 그 사람들이 말을 잘한다기보다 사실 그 사람들은 내 이야기를 누구보다 잘 들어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. 네. 그래서 내가 유독 그 친구한테 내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고 오고, 아, 내가 이렇게까지 내 이야기를 많이 떠들었나? 내 이야기를 많이 공유했나? 그리고 상대가 되게 잘 들어주니까 더 신나서 더 편하게 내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걸 텐데요. 그래서 진짜 대화를 잘한다라는 거는 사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누구보다 잘 들어주는 겁니다. 그래서 나는 사실 숫기가 없어요. 나는 사실 소심해요. 나는 사실 재밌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런데 말은 잘하고 싶어요. 대화를 잘하고 싶으니까요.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, 오늘 코칭룸의 경청에 대한 이야기 잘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참 재미있는 심리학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. 사람들은요, 자기 얘기를 하는 때 그 내에서 어떤 즐거움의 반응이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와 그 다음에 성관계를 할 때의 그 즐거움, 그 흥분이랑 비슷하다고 해요. 그러니까 내 이야기를 마구마구 할 때, 그때는 내가 되게 즐거운 거죠. 근데 내 이야기를 잘한다는 건 내 이야기를 들어줘야 되는 사람이 있는 거죠. 그런 만큼 경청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은 또 어떠세요? 누군가한테 누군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는 분들인가요? 유쾌하게 자극하라는 책에서 고연수 코치님은요, 경청을 3개의 단계로 이야기를 해요. 첫 번째는요, 배우자 경청이고요. 두 번째는 수동적 경청, 세 번째는 적극적 경청입니다. 뭔가 약간 느낌 오시죠? 배우자 경청은 어떻게 경청을 하는 걸까요?
자, 집에서 잘 생각해 보세요. 부모님이 서로 대화하실 때, 한 사람은 TV를 보면서, 한 사람은 부엌일을 하면서, 한 사람은 왔다 갔다 하면서, 즉 다른 일을 하면서 그냥 건성건성 듣는 거를 배우자 경청이라고 의미하고요. 반면에 수동적 경청은 그냥 한 사람만 주구장창 떠드는 거예요. <laughs> 대꾸도 없고 리액션도 없고 질문도 없이 공감도 없이 그냥 한 사람이 그냥 얘기는 하는데 그냥 일방적으로 한 사람은 말하고 한 사람은 듣는 상황을 수동적 경청이라고 하고요. 자, 적극적 경청은 딱 어떤 느낌이세요? 자, 뭔가 그 말하는 사람한테 딱 주의가 집중돼 있고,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이야기에 아, 재미있겠다, 좋았겠다 라며 공감도 보여주고요. 그 다음에 신나게 리액션도 해주고, 이런 걸 적극적 경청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주로 어떤 경청을 많이 활용을 하고 계세요? 혹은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, 아, 좀 말이 잘 통하고 이 사람하고 더 대화하고 싶다라는 그 사람을 떠올렸을 때 그 사람은 어떠한 경청을 주로 사용하나요? 아마도 적극적 경청일 가능성이 높겠죠? 네. 자, 오늘 코칭룸 코치 서진의 S대 클래스 코칭에서는 여러분들이 경청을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세 가지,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를 여러분들하고 지금 공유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적극적 경청을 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, 리액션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리액션이라는 건 뭐예요? 와우, 와, 재밌었겠다. <laughs> 오, 이런 것들이죠. 네. 사실 그런 추임새를 잘하는 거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, 한 사람이 그냥 아무 말을 이제 막 하는데, 그냥 우선 듣고만 있으면 그 사람이 내가 듣고 있는지 잘 따라하고 있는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, 아, 아, 뭐 이런, 맞아. 뭐 이런 리액션. 그리고 그 리액션은 고개로도 될 수 있고요. 눈빛으로도 물론 될 수 있겠죠. 근데 이렇게 말로 표현하는 리액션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는 아, 그랬구나. 아, 정말? 와, 이런 식의, 간단한 어떤 감탄어를 적재적소하게 잘 사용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. 사실 카톡으로 대화할 때도요, 경청 스킬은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어떻게? 한 사람이 이야기할 때, 여러분들 만약에 이런, 와, 뭐 이런 <laughs> 얘기 너무 좀 약간 남사스럽다라고 하면 이모티콘 같은 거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그 사람이 말을 할 때 어떤 감정, 그 다음에 상황을 조금 잘 알아차려주는 이 짧은 리액션들 매우 중요합니다.
자, 두 번째는요. 내가 너 이야기를 잘 듣고 있어 라는 거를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paraphrasing이 있어요. Paraphrasing은요, 상대방의 말을 있는 그대로 내가 복사기처럼 한 번 더 반복해 주는 겁니다. 아, 나는 오늘 진짜 하루 종일 너무 바빠서 밥도 못 먹고, 그 다음에 계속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진짜 전화만 받다가 하루 종일이 다 갔네? 라고 해서 상대가 만약에 말을 했어요. 와, 오늘 밥도 못 먹고 전화만 받느라고 그냥 종일 바빴구나 라고 해서 그 사람이 한 단어, 그 사람이 쓴 말을 그대로 내가 읽어주는 겁니다. 그런데 자, 이거를 이제 좀 가르쳐 드리면 이제 어떤 분들은 로봇처럼 무조건 앵무새처럼 그 사람의 말을 그대로 다 따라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어때요? 그거는 무섭고 약간 좀, 아, 날 지금 놀리나? 장난하나? 이런 느낌이 돼요. 그래서 paraphrasing 할 때는 아, 그 사람의 모든 단어를 똑같이 얘기해야 된다라는 그 압박을 버리시고요. 그 사람이 쓴 어떤 단어를 똑같이 사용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이 자주 쓰는 어떤 말, 그 다음에 자주 쓰는 어떤 감정 표현을 다시 한번 내가 표현해 주는 거예요. 마치 내가 복사기처럼요. 네, 그래서 그것을 paraphrasing이라고 하고, 이 paraphrasing을 통해서 내가 너 이야기를 이렇게 잘 듣고 있어 라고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. 자, 세 번째는요. 입으로만 하지 말고 온몸으로 리액션하고 온몸으로 반응해주는 게 같이 듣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우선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. 상대방의 이야기를 내가 잘 듣고 있다라고 할 때는 우리 몸이 어떻게 돼 있나요? 상대를 향해서 가까이 기울이게 됩니다. 그리고 기본적인 매너는 다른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데 뭐 요즘 너무 그 핸드폰을 계속 본다던가 뭔가 눈빛을 다른 데로 뭐 향한다던가 그냥 딴짓을 한다던가 하면 말하는 사람도 나한테 집중할 수 없고 나 역시도 그 사람의 이야기에 전혀 집중할 수 없어요. 그래서 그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듣고 있다, 들어주고 있다 내가 라는 걸 보여주면 상대의 눈을 보고 그 다음에 몸을 상대를 향해 조금 기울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내가 말로 표현을 못하더라도 눈으로, 리액션으로 아, 그랬구나, 뭐 이런 식으로 고개를 끄덕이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재밌는 거나 했을 때 여러분들 막 박수치기도 하고 와 뭐하고 뭐 좀 약간 자지러지기도 하고 이런 표현들을 하잖아요. 그래서 그 온몸으로 같이 표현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뭐 때로는 그 사람이 이야기를 하다가 많이 힘들어하거나 좀 난감한 이야기를 하면서 뭐 눈물을 흘릴 수도 있고 그런 감정 표현을 할 때는 살며시 뭐 손을 잡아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어깨를 토독거리는 걸 수도 있고요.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내가 너 이야기에 함께 공감하고 있고 잘 듣고 있어.
그리고 나는 내 온몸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집중되는 모습을 보여주면 상대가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전하다라는 생각에 여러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. 네. 자, 그러면 반면에 여러분들이 절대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. 네. 경청을 잘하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. 평가, 비난, 판단을 해서는 안 됩니다. 상대가 막 이렇게 신나게 막 얘기를 하고 있고 하는데, 아, 내 생각은 다른데? 라고 만약에 찬물을 끼얹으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 상대가 뭐지? 이거는 내가 이 이야기를 해야 되나? 그래서 말아야 되나? 이런 생각이 이제 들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맥이 빠지죠. 가끔 많이 연인 관계에서 싸우는 이유가 특히 여성분들은 감정적으로 조금 공감을 하기 위해서 나의 어떤 사건을 말하면 남성분들은 이제 그걸 공감하고 그 다음에 들어주기 전에 그 문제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해요. 그래서 그건 너가 잘못한 것 같은데? <laughs> 나라도 내가 너 친구였어도 너한테 화났을 것 같은데? <laughs> 이러면서 뭔가 평가를 하거나 상대를 좀 무안하게 하는 표현을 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우선 먼저 이제 가끔은 물론 그 조언도 필요하겠지만 먼저 상대가 얘기했을 때는 바로 평가나 비난, 판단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. 자, 두 번째는요. 화제를 갑자기 내가 바꿔버리는 거예요. 상대가 신나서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는데, 아, 야, 근데 그건 그렇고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로 주제로 바꾸는 겁니다. 그러면 상대는, 아, 내 이야기 제대로 안 들었구나. 혹은, 아, 나 지금 시간이 없는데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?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? 내가 뭘 알아야 되는 거지? 그냥 짧게 말하면 뭐야? 이런 식으로의 어떤 표현. 그래서 화제를 바꾼다거나 말을 자르는 거는 내가 이 사람의 이야기를 그동안도 집중하지 않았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여러분들 꼭 조심하셔야 돼요. 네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요. 상대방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요. 그 이야기에 집중하지 못하는 그 가장 큰 이유가 이 다음 질문은 뭘 할까? 이 다음에는 우리 뭘 하지? 그 다음에 이 다음에 내가 어떤 얘기를 또 꺼낼까? 어떤 반응을 하면 좋아할까? 이러한 고민 때문에 상대의 이야기에 집중하지 않고 듣지 않고 나 혼자만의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세 번째는 절대 내가 다음에 얘기할 것들에 대해서 머릿속으로 생각하거나 <laughs> 준비하지 않아야 합니다. 네. 그래야 온전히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리액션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상대방은 떠들고 있고 나는 여기에 어떤 대답을 해야 되고 또 어떤 걸 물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대화가 끝나고 이 다음 장소에선 우린 뭘 해야 되지라는 그런 조급하고 분주한 마음이 있다면 상대의 얘기에 집중할 수 없겠죠. 네. 자, 오늘 여러분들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했어요. 대화를 잘한다는 것은 말을 잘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의 이야기를 누구보다 잘 들어주는 거고요. 그것을 적극적 경청이라고 얘기를 했고, 적극적 경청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야 할 세 가지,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를 함께 정리를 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혹시 누군가와 지금 당장 이야기를 할 때 한번 시도해 보세요. 그리고 시도해보고 어떠셨는지 후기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관계에 있어서 잘 활용하실 수 있는 꿀팁들 코칭룸에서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거고요. 또 자주 소통하며 코칭룸 여러분들의 일상을 업그레이드하는 곳으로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코치 서진이었습니다.